하이해썹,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하이해썹의 권기성행정사입니다. 오늘 5월에 화창한 날씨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축산물 가공업체 신규 저희 또 HACCP 인증을 받으실 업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공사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와 있고요. 시설을 내부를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냉동고를 그대로 또 인수를 받으셨고요. 이렇게 판매 온도 표시기까지 다 완공이 되신 현장입니다. 냉장 창고 내부를 보시면은 냉장 창고에는 항상 PVC 팔레트를 밑에다가 적재를 하시고 그 위에 물건을 적재를 하셔야 됩니다. 원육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여기는 이제 폐포하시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박스 내포장재 해체를 하시고 이제 청결구역 작업장 안으로 원료가 입고가 되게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축산물하고 식품에서 가장 큰 시설 기준이라고 하면은 작업장 온도 15도 이하 유지 규정이겠죠. 현재 이 시설은 수산물, 축산물 가공업이 아니라 수산물 가공업으로 HACCP 인증을 받으신 업체 현장이라서요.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작업장 온도를 15도 이하로 낮추시기 위해서 유니트 쿨러는 추가로 공사를 하셨습니다. 보시면 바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원래 기존에 사용하시던 데코 타일 그대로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네, 바닥에 매설대 트렌치 배관, 개수대, 급배수관 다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 온수기, 온수 보일러까지 연결이 되셨고, 여기서 내포장 마치시고 바로 금속검출 컨베이어 통과하셔서 외포장실로 바로 연결되게끔 이렇게 개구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작업장 내에는 해충 포집하기 위한 포충등도 기존에 다 설치가 되셨던 현장이고요. 이 공간은 작업자분들이 위생 처리 마치시고 입실하시는 위생 전실 공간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일반 도기 세정제를 쓰셔도 무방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장화 사용하시는 축산물 업체 분들은 장화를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샤워기 연결하셔서 장화 세척을 하시고 또 입실을 하시게끔 해놨습니다. 네, 이쪽 보시는 공간은 탈의실. 네, 탈의실 공간이시고요. HACCP 인증 기준에서는 이렇게 외부에 문을 여닫을 수 있는 잠금 캐비닛을 권장을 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공간이 협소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위아래 구분만 하셔가지고요. 아래는 외출복, 위에는 위생복 하셔서 이런 식으로 행거 도어로도 설치가 가능하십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기존의 수산물 가공업으로 허가를 받으신 공간을 재활용하셔가지고 축산물 가공업으로 변경하시는 HACCP 인증 업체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네, 저희 하이 해썹에서는요, 우리 식품 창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 위해서 언제든지 문의사항 남겨주시면 대표 행정사가 직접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하이해썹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